어동 바깥 동물 잡아다가 요리한다고 하면 아 이게 집이야 와집 처음으로 들어왔네요 그죠? 네. 어 아까 엉덩이에 뭐 있었는데 권총인가? 와 배불리 먹을 수 있는 거야 오늘 마크? 아 위층에 위층에. 죽인 거 아니야? If I wash my hands first. 손톱 밑에. 아, 알겠습니다. 아, 어쩐지요. 손톱에 막떼 껴가지고, 검은 게, 아, 네일라 난것 같습니다. 위층으로 가자. 일단, 마크가, 마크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난. 어? 왜, 왜, 왜? 이선 뭐지? 좋습니다. 조심해야 될것 같은데, 왠지. 더 올라갑시다. 그래요? <laughs> 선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다 봐볼까요? 일단, 여기에 집에 일단 먼저 보자. 농장, 책, 요리책, 지극히 평범한 책들이군. 좋습니다. 폭풍이 오는 느낌. 폭풍전야라고 하죠? 예. 네. 무슨 일어나기 전에, 일어나는, 이제 일어나기그 고요함. 피? <놀람> 집에 피가 있다는 건 말이 안 돼. 아니, 아무리 농장에 집이라도, 집 내부는 그래도 오늘. 어, 뭐야. 이게 뭐죠? <놀람> 모로핀? 양초. Musty s h e I guess someone needed some 구급 상자를 써 있어야 된다고? w 이 선은 뭐죠? 코드? 이거는 왠지 지금 만져보면 안될것 같아요. 불안하죠. 나둬보겠습니다 뭐지? 모르겠어. 마크 어디 가서 마크 2층에 있다며. 마크 없잖아, 여기. What the hell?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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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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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왔다. 야, 봐봐, 봐봐. 여기, 야, 문 틈새로 뭐 보인다, 여기. 어? 야, 야. <laughs> 야, 좋아. 어, 잠깐만. 이 책장. 밀어볼 수 없을까? 여기 왠지 뭐 숨겨진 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어, 이거 막 침상 켜집니다. 네, 긴장. 긴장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이거 한번 연결해볼까요? 어, 내, 내 쫓겨질 것 같은데, 이러면. 네, 연결해봅시다. 아, 씨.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자, 자. 자, 자. 개 긴장돼. 핫. 예. 네. 뭔가가. 아, 역시나, 저기 안에 뭔가 연결이 돼 있네요. 흠. 야, 다 잡혔다. 미쳤다. 이거, 야, 숨겨진 방 있네, 이거. 야, 역시, 역시. 야, 난천잰가 봐요. 밀어보자. 와, 씨. 미쳤나봐, 진짜. 용주님, 에반님 어서오세요. 제발, 마크야, <laughs> 야 여기 사람 있는 자처 이상해, 어? 마, 마크야. Lee, 우리... Mark. <laughs> what the hell happened? 어 다리를 다 잘라놨어. <웃음> Brothers, what the hell happened to your legs, man? Don't eat. <laughs> 어? <laughs> 설마? 어? 그 다리 설마? 먹지마! 야! 안 돼! 클레멘타인, 클레멘타인, 그 고기는 사람 고기! 먹지마, 이런 제발! 안 돼! 먹지마! <laughs> Lee, Jesus man. Did you find something? Oh, sit your ass down, Lee. Yeah. What the hell? 막위 e 있어요. Mark is upstairs with his fucking legs cut off. You're eating. 막 다리를 먹고 있어요. 신? l what the hell is wrong with you? 올라와. 이 집으로 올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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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와. 이 거지 같은 놈들. 더러운 What's going on? They're picking us off to trade as meat! You're out of your skull. Mark is upstairs. It's true. Everything could have turned out okay for you folks. He would have died anyway. We gotta think about living. 생존을 위해 사람고기를 먹고있다고? 이런 개 커지같은 놈들 먹는데? 저는 진짜? 와짜 개더럽다 당신들은 모두 fucking 돌았어 나 망나기로 했다

r e i r e d w i t h 누가 뭐라도좀해 봐요. 안돼 아야이개 같은 자식들 개는 건들지 마이 미친 개 새끼야. i 어. 왜이래 왜이래, 그래. 마크. 마크 준비된 거 아니야? 아니구나. <laughs> <Come on. 웃음> 아아아 아, 미친 너무 세게 때렸어. 아.